첫 번째부터 S네.
이게 훈련봇이 이번 시즌 되게 좋죠. 훈련봇이 그래서 너프를 또 먹었지만 여전히 고등등 지원은 좋다 생각합니다. 지원 아이템도 되게 value 좋고 지금 전투증강들이 많이 value가 떨어진 지금 시점에 지원 아이템이 주는 스탯이 전투증강보다 오히려 더 좋을 때도 많죠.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저기서 근데 성배하고 솔직히 지크는 아니고 드론 나오면 좀 애매하긴 해요.
네.
저게 두 개 좀 많이 안 좋아.
고등지원. 꼬마거인도 S를 둘게요. 이거 첫 번째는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첫 번째 꼬거는 일단 고려하지 않을게요. 첫 번째 꼬거는 올돈이어가지고 뭐 연패타는 아닌 거 아닌 이상 안 먹을 것 같고 일단
그것도 근데 별로 좋진 않아. 그렇게요.
사실 그것도 별로 안 좋아. 차라리 그렇게 할 거면 그냥 이 전투장악 때 나중에 나올 이게 먹는 게 더 좋기 때문에 만약 연패에서 할 거라도 사실 그리고 또 첫 번째 연패 이점이 뭐냐, 피가 적어가지고 초밥 순위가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5연패를 먹을 때 첫 초밥에서 일단 뒤집기 같은 게 나오면 더 좋고, 아니면 탱각을 더 이쁘게 설계할 수도 있겠죠.
차라리 흡혈 이런 게 더 좋지, 연패도.
자기 원하는 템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꼬마거인의 메리트는 두 번째에서만 있기 때문에.
네.
하지만 근데 지금 하트스틸이 조금 이 시점 꼬마거인의 메리트는 진짜 좋기 때문에 일단 두 번째 먹는 꼬거 때문에 S tier 두겠습니다. 예,
이거 좀 안 좋긴 해 지금 많이. 또 영웅꾸러미라는 골드 증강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좀 장점이 거의 없긴 해요.
이게 7회가 너무 길어. 이거 사실상 하나 주는데 하나 주는 건 좀 짜죠, 실버는.
또 이게 원래 이걸 원래 사용하는 방법이 중반 타이밍에 3코 2성 찍어가지고 3라운드에 좀 이기는 건데 운 좋은 사람들이 3라운드에 뽑거든요, 3코 선발자를. 그러면 저거의 장점이 없어져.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 좀 평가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또 리로드에 그렇게까지 안 센 것도 있고 지금 메타에. 그런 점에서 별로 좋진 않습니다.
이것도 C에 둘게요. 이거 버그 있었을 땐 S tier였는데 야 이거 20% 줄어드니까 못 찍겠더라 이거.
<laughs>
야 그 50%일 때 생각하니까 이거 못 찍겠어 이거.
아니 저거 진짜 개사기였는데 50%일 땐. 이거 버그 픽스 돼가지고 안 좋아요.
네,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그 연패 증강 막 자리 비움이나 목숨값에 비해서 이점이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안 좋아요. 관계 나 이번 시즌 한 번도 안 지어봤는데.
단결도 C에 둘게요. 이게 뭐 스탯이 15, 뭐 15면 이게 이 감시자랑 비슷하거든요. 이 감시자가 16주니까 이 감시자만큼 주는데 이번 시즌은 일단 뭐가 있죠? KDA가 있죠. KDA 시너지 때문에 맵이 뭐 뜨나에 따라 단결을 받기가 힘든 배치가 되게 많아요. 또 심지어 또 뭐 있어? 디스코도 이게 배치가 어느 정도 제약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또 단결 받기가. 그리고 또 이번 시즌 또 뭐야, 지원 아이템을 되게 많이 얻을 수 있잖아요. 그것까지도 생각하면은 단결을 좀 받기가 되게 어려운 판이 많다.
이번 시즌 그러니까 감시자 시너지도 그렇고 일단 방마저 얻기도 되게 쉬운데 굳이 단결로 그러니까 배치가 약간 깨지면서도 얻는 이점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네, 네, 넘어갈게요.
그래서 안 좋습니다.
대격변은 B에 두면 되겠다 그냥.
대격변 먹으면 좀 터지는, 나오면 터지는 기물이 좀 많긴 해 지금.
대격변이 되게 일단 뭐 만약에 럭키 사코 있을 때 이걸로 키아나 띄우면 그냥 게임 터지거든요. 키아나가 제일 게임 터트리기 편해. 3-2 이거 그냥 대격변 먹고 럭키 사코 있을 때 키아나 띄웠다.
거의 1등 포텐이 있기 때문에 대역편 그래도 B tier 정도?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리턴 값이 되게 좋아요.
네.
대격변.
오코 리턴 값 제일 좋아서 진짜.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막대기야 돌면 이거 뭐 집어본 적 없는데 D tier 주자 이거.
나 이거 가끔씩 집는데 근데 단결보다 나을 때도 있긴 해.
그냥 C tier 줄까?
가끔씩 집어 저거.
아니 너무, 아니 그 D tier에 뭘 줘야 될까 좀 궁금해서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 정도는 아니긴 해.
그런가? C tier엔 집을 만한 상황이 거의 없긴 하지만, 그러니까 뭐 막각도 뭐 아무것도 안 만들었고 그럴 때 뭐 집으면 뭐.
정 집을 거 없을 때 집을만 해.
이 맹렬한 공생은 A tier 해줄게. S tier는 안 드릴게요 이거. 이번 시즌 치감팀들이 되게 다 value가 좋아요. 썬파도 좋고 레드도 좋아요 너무나도. 그러니까 레드가 추가된 이후로 원래는 그러니까 치감을 썬파 모렐로밖에 못했는데 이제는 레드라는 게 좋은 템이 생겨가지고 굳이 이걸 먹을 상황이 많이 없는 것 같아 굳이.
<laughs> 또 레드 나와서 저거 증강체 이름이 뺏겼어요. 원래 저거 붉은 덕물 정령이었거든요. 지난 시즌.
맞아 맞아.
<laughs> 내 이름 바뀌었어. 이름 뺏겼어.
이름조차 레드한테 따잇 당해버려가지고 이거 좀 그래. 목숨값은 A tier에 두겠습니다. S tier 중이 좀 그렇고 이게 많이 헷갈리시는 분들 있는데 이게 지난 시즌에는 전략가 체력을 3 잃을 때마다 1골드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자도 더 보기 좋았는데 요즘 바뀌었습니다. 체력을 11어야 3골드를 줘요. 11어야. 그래서 처음에도 이게 보기가 좀 힘들어졌고 전체적으로도 골드가 양이 좀 감소했죠. 원래는 체력 3당 1이었는데 이제는 10당 3골드이기 때문에
그래도 나쁘진 않긴 해. 연패할 때는.
네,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A tier. 연패가 괜찮기 때문에 여기 D tier 있다. 이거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집을까봐 설명조차 안 할게요. 그냥 집지 마세요.
아니, 또 말하자면 변속이 저게 왔다 갔다 비슷한 개념 나오는데 왔다 갔다 너무 사기였잖아요. 그래서 좀 약간 너프해서 저걸 만들었는데 저건 너무나도 쓰레기야 진짜. 그래서 절대 입지 마세요.
불구도 C에 둘게요. 이거 일단 은빛 장막이나 딱 그 보통 비교되는데 이게 훨씬 좋고요. 이거 그냥 시작 후 바로 받는 게 훨씬 좋을 때 많고, 그러니까 이게 고점은 높아. 비에고나 막 이런 거, 그러니까 bruiser들 있잖아.
근데 bruiser들이 지금 별로 안 좋아.
이런 애들한테 주면 좋은데 지금 그러니까 요네 같은 경우도 좀 티어가 내려갔어요. 왜 why? 지금 한국 서버 랭크를 점령한 감시자 아리 상대로 요네가 상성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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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 좋아요. 그걸 못 이기거든요 요네가.
요네 3성으로는 어림도 없고 요네 4성 들고 와야 돼.
그래가지고 조금 티어가 bruiser들이 좀 낮아진 감이 있다. 그래서 C tier 예 두겠습니다. 초월은
아니 저건 아리덱에서도 별로 안 좋더라.
아 근데 괜찮긴 한데 그냥 B tier 그니까. 이거는 사실 근데 pentakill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 트페라 pentakill이 딱 좋던데.
근데 아리 안 좋더라고. 아리 해봤는데.
아니 괜찮아 이건 그냥. 이거는 그니까 내가 탱템이 많아가지고 전투를 무조건 길게 긴 템포로 싸울 수 있다 싶으면 좋죠. 그냥 30% 증가하기 때문에.
또 지금은 전투가 다 길기 때문에 웬만하면 연장전 가거든요. 웬만하면은.
네.
그래서 좋습니다. 그런 점에서.
A tier 두겠습니다. 이건 체력 너무너무 든든하고 222.
또 뭐야, 플레 골드랑 비교해서도 이게 무난하게 찍기 제일 좋아요, 실버라서.
네.
그런 점에서도 더 고평가를 받습니다.
이거는 A tier 좋아하겠다. S tier 좀 그렇다. 사이버네틱 근데 개인적으로 통신 같은 경우는 실버가 제일 좋다 생각하거든요. 너도 어때?
그렇지. 나 실버가 제일 좋다 생각해.
실버가 제일 괜찮아. 이게 마나 2가 딱 적당해. 그냥 실버가 진짜 제일 좋은데 근데 이 정도 급은 또 아닌 것 같아가지고 딱 A tier급.
또 다른 사이버네틱 그러니까 증강하고 시너지도 낼 수 있고, 그리고 첫 번째 먹으면 좀 안 좋은데 두 번째, 세 번째 먹을 때 확실하게 팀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봤자 살인술사 B tier 해두죠. 이건 뭐 더 코멘트는 딱히 할 거 없을 것 같네요. 이거
그냥 언제든지 먹어도 무난한 증강.
무난한 전투 증강이죠. 그냥 B, C, C, C에도 했다.
별로 안 좋아.
아 이게 막상 새로 시간 제한 없으니까 16골드를 딱 주는 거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reroll 한 8번 이게 별로 안 크더라고. 그리고 또 이거나 딱 비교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연결 불가랑 비교가 되거든요. 연결 불가도 이게 일단 단순 12골이야. 12마리잖아 1코가. 아닌가? 12마리 맞지 않아? 그래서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아 이걸로 3코 선받 차는 건 안 좋냐고 하는데 3코 덱이 지금 안 좋아요 다.
<laughs> 한코대 그러니까 이뎀 럭스 말고는 다 그저 그래가지고 요네가 그냥 안 좋은 게 좀 문제야 지금 메타가.
네, 넘어가겠습니다. 수호자 이거 뭐 그냥 그럭저럭인데. B tier.
나도 근데 저거 잘 안 집어.
이거 배치가 너무 이것도 집으면 제약이 있잖아요. 그리고 8초밖에 안 돼가지고 좀 짧아가지고 되게 애매해. 그래서 잘 안 집는 거. 저도 이게 배치 제약 때문에 잘 안 집게 되더라고요. 이거 나쁘진 않은데 그래서 그냥 B tier? C tier 얘들보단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안 집는데 이 코덱 쓰레기라. C에 둘까 이거? B도 B? B 아니면 C인데.
근데 이거 처음에 나오는데 처음에 이거 먹으면 게임 망하잖아. 근데
D 주긴 좀 그렇잖아 그래도.
아니 가끔씩 그러니까 세나 먹으면 대박이긴 한데 저기서.
이 세나 <laughs> 그러니까 이코 메타일 때 이게 진짜 좋았는데 이 이코 메타가 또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바드 카타가 다 너프를 먹어서 쓰기 좀 힘들죠? 저거.
승장 이제 버프 먹었는데 B tier는 좋아했다. 승장 이거 이제 3골드에 최대 3번이에요. 최대 3번. 버프 먹어서 reroll deck 1코, 특히 1코 reroll. 그러니까 이번 시즌 그러니까 문제점이 뭐냐, 일단 각하극해 이런 게 없어. 마뽀비트 이런 거 없는 것도 약간 좀 흥행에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해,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다 1코 reroll deck 진짜 환장하잖아요. 그냥 지금 1코 reroll deck 펑크밖에 없는데 펑크도 뭐 이렇게 48 쳐서 다 찍는 덱도 아닐 뿐더러
그러니까 1코를 여러 개 찍는 덱이 없어요. 그냥 야스오리로 해봤자 애니리로인데 다 하나 찍고 약간 끝이니까.
아, 예, 맞아.
내가
초가스도 없네. 초가스요. 그냥 이런 1코 덱이 없는 게 좀 아쉽다. 1코 덱이 진짜 많이 좋은 게 1코 그러니까 많이 찍는 덱이 좋으면 승승장구는 무조건 좋을 텐데. 아무튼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신중한 대장은 뭐 A tier지? 이런 시리즈가 다 있죠. 필러 대상 7번, 8번, 그리고 또 6번 시리즈가 다 있는데 이런 거 신중한 대장은 이게 8번이나 돼가지고 조금 너프를 많이 먹었죠. 예전에 7번이었는데 그 오른 선택 증강일 때는 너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는 뭐 그냥 A tier.
또 추가로 말하자면 오른템이 지금 거의 처음에 먹으면 많이 좋은 골드 관련 아이템이 다 좋거든요. 오른템이 황술지 뭐 거운회가 뭐 다손. 근데 이게 3라운드에 가면 좀 애매해요. 3라운드에 골드템을 먹기가. 그래서 신전제작으로 이득을 보기 좀 힘들어. 그런 점에서 그렇게 티어가 높진 않습니다.
그래도 오른템 하나를 오른 모르를 준다는 점이 A tier인 것 같네요. 이거 reroll deck이 안 좋으니까 B에 두는 게 맞겠다. 이것도 승장이랑 다 비슷한 급이다.
승장보단 좋긴 해, 실티가.
실버 티켓도 마찬가지죠. 이거 reroll deck이 별로 안 좋아서 주는 횟수는 뭐 나쁘진 않아요. 뭐 그냥 나쁘진 않은데 굳이 집을 가기 잘 안 나온다 라는 점.
그러니까 내가 어차피 reroll deck 할 때 두 번째 증강 나오면 그때 집는 거예요. 뭐 그런 상황 아니면 안 집어요.
<laughs> 아꾸 이거 아꾸 첫 번째 안 나오잖아. 이거 뒤에 박아도 될 것 같은데. 아꾸 먹은 적 있냐 너 이거?
나 아까 이번 시즌 한 번도 안 먹었어.
이거 먹은 적 없지 이거?
아, 그거 너무 도박이야 이거 먹는 게.
아니 아꾸 이거 완성 아이템 하나 주는데 에바야. 그냥 이거 먹으면 게임 여기서 뭐 나올 줄 알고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 뒤지 이거. 나 이거 절대 안 먹어 아꾸 이거.
아니 완성한테 모르 주면 안 되냐 그냥.
아니 제로 아이템을 두 개를 주던가. 이거는 제로 아이템 한 개 주고 이게 더 좋아. 이건 첫 번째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애초에. 그리고 첫 증강 생각해보면 이거 두 개 주, 이건 제로 아이템을 두 개 주거든요 파보는. 얘는 완성 아이템을 두 번째 먹어야 하나 준다니까.
<laughs> 진짜 너무 구죠.
파보랑 비교랑 해도 그냥 너무 쓰레기라서 아꾸는 D티어에 박아둬야겠다. 완벽한 하위 호환이잖아 그냥. 아무튼 안 먹습니다 이거.
아니 이거 안 먹고 그냥 구져요. 어쨌든 처음에도 먹지 마세요 나오면.
연결부가 A tier 더 하겠다. 돈 주는 양도 꽤 많고, 그러니까 이게 어쩔 때 생각보다 이게 먹을 때 있냐. 이게 그러니까 1코 reroll deck은 당연히 먹고 이걸로 1 찍히면 좋고, 일단은 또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뭐 있냐. 이거 그냥 가끔씩 이거 케넨 페어 릴리아 연승 중일 때 케넨 페어 릴리아 페어일 때 먹어가지고 얘네들이 이성작 하면 되거든요. 열흘
케넨, 릴리아, 크산테 이런 거 이성 찍으면 되게 세요.
감시자 지금 아리 할 때도 그렇고, 이거 이성 찍으면서 어차피 돈도 많이 주기 때문에 꽤 주기 때문에 되게 좋아. 연결부가 그냥 좋아요 이거.
그러니까 필드도 강화하면서 돈도 벌 수 있어요. 일석이조의 증강이에요 나름.
네, 행보는 비어져야겠다.
행보 먹기 쓰기 힘들어.
이번 시즌 피가 돈이야. 피는 곧 돈이거든요. 왜 피는 왜 돈이냐고 또 확신할 수 있는 이번 시즌 또 그 뭐가 있냐면 하트스틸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은 피 많으면 어차피 하트스틸 사면서 이게 돈으로 다 복구 가능하거든요. 하트스틸 그냥 내 턴만 딱 하면은. 근데 이거는 피 20이나 깎고 이제 골드도 30골드밖에 이제 안 주기 때문에 너프가 많이 돼서 좀 처음에 먹긴 좀 많이 부담스러운 경우가 오히려 많아요.
또 지금 전투 증강 워낙 센 게 많아가지고 저걸로 그러니까 필드 아무리 내가 세다 싶어도 저거 먹고 피 관리하면서 연승 가기 힘들어요. 막 템포를 막 끌어올려도. 그런 점에서 지난 시즌에는 좀 많이 다릅니다.
금속 A tier 줄게. S tier 주긴 좀 여기 2급은 아니고 금속은 되게 좋아요. 연승 운영할 때 먹어도 되고 연패 운영할 때도 오히려 4골드를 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또 모루 때문에 연패 운영할 때 reroll deck 템 3신기 맞추기도 좋아요. 그래서 그냥 팔방미인의 증강이다.
은빛장은 무난한 전투 증강 좋습니다. 실버.
저게 아리 매혹을 씹더라고요. 이게 감시자 아리 상대로 저거 엄청 좋아. 아리가 그러니까 두 번째 스킬 맞으면 구슬로 날려야 되는데 은빛장막이 있으면 아리 매혹 씹히고 두 번째도 하트는 날려요 이거.
아니 같은데, 아니 그니까 매혹이 안 걸린 있으니까 그런 거야. 막은 거니까.
뭐 그러니까 원래 매혹을 막으면 안 되잖아. 저걸 군중 제어가 아닌데.
매혹 군중대오지. 매혹 그 CC 걸리잖아.
아, 뭐 아리 매혹 CC 없어 그거.
CC 걸려. 잠깐 아리 스킬에 써있어. 잠깐 CC 걸린다 써있어.
아 진짜? 아 그냥 어쨌든 아무튼 버그가 아니구나 그러면.
아니 그니까 군중대오 막았으니까 당연히
아 아무튼 그래도 아리 상대로 좋아요. 저 감시자 아리 상대로. 감시자 아리 딜이 그냥 확 떨어집니다. 저거 상대 저거 있으면.
아우
아니 나 저 CC 있는 줄 몰랐어.
개만분이네 이거.
<laughs> 아무튼 좋아요 저 은빛 장막.
<laughs> 은수저는 A 두겠습니다. 은수저 좀 짜치긴 한데 A tier는데 이거.
<laughs> 아니 나도 몰랐는데 이렇게 배워가는 거지 님들아.
연승 운영에 되게 좋기 때문에 은수저는 A tier 두겠습니다. 일관성은 C tier. 일관성 이거 너무 너무 이게 주는 골드량도 너무 적어 이걸로. 아니 이걸로 아무리 잘 타봤다 이득이 적거든요. 근데 이거에 신경 쓰느라 오히려 필요없는 불필요한 돈을 더 쓸 때도 많은 것 같고, 그래서 C tier에 두겠습니다.
뭐 지난해도 전화에도 말했던 건데 일관석을 연패하는 것보다 목숨과 뭐 자리비움 이렇게 더 골드도 안정적으로 더 많이 벌어요.
네.
일관성이 장점이 따로 없습니다.
차라리 연승할 거면 행보로 연승하면 더 좋지. 그리고 왜 행보로 연승하면 이거 초합순위도 처음엔 좋거든요. 일관성은 사실 그러니까 이점이 없다. 다른 증강이랑 비교를 해도. 이꼬부도 A 더 하겠다.
이꼬부 지금 별로 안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 않더라. 이게 지난 시즌 같은 거는 좀 템이 많이 중요했는데 이번 시즌 템 밸런스 엄청 잘 맞거든요. 막 특출나게 사기템이 없어. 그래가지고 이꼬부가 S tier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난 시즌은 삼신기가 진짜 중요했던 것 같은데 이번 시즌은 삼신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 대충 일단 뭐 쇼진 일단 대충 만들면 뭐 다 쓰니까. 불교를 C tier인 이유? bruiser들이 다 안 좋아요 지금.
아니 그 처음에 그 CC 먼저 맞는다고 지금 에코 CC 스킬 제일 먼저 쓰는데
아니 애들 그래 잡기 전에 CC를 맞거든요 무조건. 앞라인 bruiser들한테. 그래서 은비장보다 훨씬 안 좋아요. 이게 공속 5%도 주는데. 자, 자리비움 B tier. 딱 이 급 아니야? 자리비움.
무난해야지 그냥.
무난한 그냥 뭐 증강. 더 뭐 설명할 건 없는데 그냥 무난합니다.
그냥 자기 패 안 풀렸으면 저거 먹으면 돼요.
작선도 B tier. 이게 원래 골드였다가 이게 좀 실버로 내려오면서 조금은 괜찮아졌는데 사실 그러니까 지난 시즌은 이게 즈롯 같은 템이 있었죠. 즈롯 일단 예전에 일단 대표적인 작선 일단 사기템이라면은 일단 뭐 그런 템이 또 없어가지고 큰 이득 보긴 힘들어요 작선으로.
그러니까 드롯 다음에 또 좋은 게 수맹인데 제가 수맹 스펙도 지난 시즌 너프 먹은 뒤로 그대로라 수맹도 별로 안 좋은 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작선 좀 활용하기는 어려워요.
전리품 S tier 좋아하겠다.
저리 무조건 S지 저거. 개사기야 그냥.
전리품 너무 좋아요. 이걸로 버는 돈이 너무 많아. 전리품 무조건 S tier. 이득이 진짜 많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이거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니까 이 전리품 먹고 풀연승 타기 사실 힘들 거예요. 전투 증강이 하나 없는 거기 때문에 실버.
근데 그러니까 자기 연패일 때만 아니면 먹으면 돼. 연패 아니면 다 좋아요. 전리품 무난하게 가면 그냥 좋아.
아니 그러니까 작선에 대해 좀 더 이게 활용하기 어려운데도 왜 B tier냐면 스펙이 괜찮아. 이거 그냥 템 복사해줘. 그러니까 전투 증강, 그러니까 무난하게 이런 좋은 tier의 전투 증강 안 떴을 때 B tier 정도의 급의 전투 증강은 돼요 이게.
저게 그러니까 워모그 막 강철 심장 썬파 이런 거 복사해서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계속 넘겨주면 체력 아이템을.
아, 이게 되게 애매하네. S tier 줘야 되냐? 전투 자극제 지금 좋은데 이거.
아, 네, S까지는 아닌 것 같고 A? 막 근데 모든 상황에서 짓는 건 아니잖아. 저게.
이거 좋은데 전투 자극제 이거 진짜 좋거든요. 전투 자극제 좋은데 좀 그래. 그니까 연패 너무 한정으로만 좋아가지고 연승일 때 사실 먹을 때는 메리트가 거의 없다 보니까 A tier 두겠습니다. 이건 진짜 좋아요. 이거 연패일 때는 뭐 진짜 무조건 S tier야. 연패일 때는 거의 오히려 고정된 지원 이런 거보다 더 먼저 고려할 수 있죠. 두 번째에 애초에 안 뜨니까, 첫 번째만 뜨니까 되게 좋습니다.
절강?
절강자는 이거 두 번째 그냥
두 번째 무조건 S인데 이거는?
첫 번째는 고려 안 할게요. 절강자는 이게 buff 다시 됐거든요. 두 번째만 고려하겠습니다. 두 번째만 고려를 해서 일단은 할게요. S tier 두겠습니다. S tier 절강자는. 그리고 또 이번 시즌 또 아까 말했지만 5코스트가 진짜 좋은 게 많기 때문에 초밥집에서 5코스트 원하는 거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지금 뒤집개 지금 value가 되게 높죠?
그니까 뒤집개 저걸로 트뎀 상징 만들면 되고 가져와서.
그런 게 그러니까 초밥에서 먹어서 게임 터칠 수 있기 때문에 연승일 때 먹으면 너무 좋아요. 절강자 지금 D?
나 어제 근데 저거 먹고 케인 삼성 찍고 1등 했는데.
<laughs> D잖아.
<laughs>
너무 한정적이잖아 이거는. 이거는
야, 근데 C는 두자. C, D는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진짜 먹으면 무조건 1등이라니까 이거 상 될 때.
먹으면 무조건 1등이긴 하겠다. 10렉 하면 이게 60골드 주는 거니까. 그래, 이거는 아예 안 집는데 이거는 집을 수는 있다 그래요. 가끔 인정합니다.
저기 후전도 그냥 하이 원이거든요. 근데 저거 <laughs> 먹으면 진짜 무조건 1등이야 저거. 마지막 상황에서 저거 터트리기만 하면 제대로.
그래.
그래서 C tier 아예 못 쓰는 증강 아니니까.
준비운동 B tier 두겠습니다. 사실 뭐 공속으로 딱히 그렇게 이득 볼 건 많이 없죠 크게. 준비운동을 먹으면 초반에 너무 약하기도 하고 딱 그냥 B tier 정도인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공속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준비 운동으로 그러니까 얻는 이점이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냥 무난하다.
이거 너무 좋죠 S tier.
<laughs>
6번밖에 안 돼가지고 3-1까지 이기고 3-2에도 그러니까 보통 원래 내가 전투 증강을 안 먹거나 별로 좋은 증강 못 먹으면 3-2에 연승 끊길 때 은근 많거든요. 아니면 그리고 또 보통 3-2가 또 2코, 그러니까 연패했다가 2코 reroll deck들의 반등 타이밍이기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질 때 많은데 하필 그때 그 약한 타이밍을 또 이게 바로 그냥 아이템 하나 딱 주면서 그냥 골드급 아이템을 주는 거죠. 이게 골드니까 원래 이게 진짜 확 세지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이거.
저기 근데 고정젠전 너프 먹기 전에 고정진보다 좀 안 좋았거든요. 근데 고정젠전 이제 너프 먹어서 저기 약간 실버 1황이에요 1황. 나오면 무조건 집어야 돼 저거.
너무 좋아.
그 정도입니다 진짜.
최친 C tier 줘야겠다. 최친도 너무 이게 배치하기 너무 힘들어요. 이게 왜 그러니까 힘드냐. 일라오이도 있고, 그리고 이번 시즌 또 이게 그 훈련보 증강들이 다 좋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하다 보면은 배치가 너무 힘들어. 그리고 또 뭐 있어? 아칼리 있지, 아칼리. 아칼리도 있고, 아, 그냥 배치가 제약되면 이번 시즌에 그러니까 배치 제약되는 증강들이 다 너무 빡세요. 좀 먹기가 힘들어. 그래서 여기 두겠습니다.
쇠친 그리고 또 실버 얻는 스탯량도 별로 크지 않아요 배치 제약에 비해서.
그래서 별로 안 좋습니다.
파보는 S tier 주자 이거. A?
A? 나 S는 아닌 것 같아.
S는 아니고 A다 그래도. A 주겠습니다. 파보 너무 좋지. 그냥 무난하게 A 수준에서도 많이 좋은 편이긴 해요. 그냥 무난하게 너무 좋아. 판도라 B.
판도라, 나 A는 된다 생각한데. 판도라
칠판도 지금 개구려. 근데 바로바로 템 쓰는 게 좋아가지고.
그렇긴 한데, 아니, 난 판도라 나쁘지 않더라고. 근데 지금 또 아리 같은 거 할 때 템 맞추면 좋더라, 저걸로.
그러기도 하고. 근데 아니 아리는 또 삼신기 괜찮으니까. 감시자 아리 한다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 나는 사실 B tier 주고 싶은데 판도라.
지금 보니까 내 블루 같은 게 스펙 좀 올라와서 특정 기물들한테 좀 좋은 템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다시.
아, 난 그래도 B tier 줘야겠어 이거. 아니 이번 시즌 그러니까 왜 B tier 주냐면 이번 시즌 그냥 바로바로 템 쓰면서 웬만하면은 그냥 피 관리하는 게 더 좋아요. 그냥 판도라보다 솔직히 생각 나오면 그냥 그거 하면 되는 거고 애초에. 좀 그래 판도라 이게. 이번 시즌 이게 계속 특이해요 그냥. 그러니까 웬만하면 연승하면, 그러니까 이번 시즌 연패가 별로 안 좋은 게 그냥 피 관리하고 그냥 연승하는 게 무조건 좋아서 그래. 이게 무조건 좋아요 웬만해서.
제가 근데 좀 특패에 좀 절여져 있긴 한데 판도라 근데 난 여전히 쓰기에 좀 보험 느낌으로 쓰면 괜찮더라고. 판도라 근데 좀 괜찮다 생각하긴 해요.
그리고 또 아까도 말했지만 이번 시즌 그러니까 굳이 삼신기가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템이 다 밸런스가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또 거기에도 이어지는 거죠. 이게 판도라. 그러니까 바로바로 템 쓰는 게 더 좋다 보니까 사실 이게 그러니까 증강체로만 보면 반개를 손해보는 거예요. 원래 value로만 따지면 템 반개를 손해보는 거니까 큰 이점이 없다. 그래서 B tier에 저는 두고 싶네요.
뭐 비치어서도 상관은 없긴 해. 막 엄청 좋은 증강은 아니라. 편법 이거 4 아니고 3이에요.
네, 3대에서 D tier 됐습니다.
쓰레기.
이거 다시. 이게 4일 때는 S tier고 3일 때는 D tier야. 이게 바로 그러니까 이게 4면 이게 그냥 경치가 바로 차가지고 이게 되는데 랩이 빠른데 3이면 이게 되게 애매하고 이점이 적죠. 3이면 D입니다. 네, 다시 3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D. 네. 하나 둘 다섯 B. 마지막에만 나오는 증강이죠. 너무 근데 도박적인 증강이라 진짜 A tier급, 그러니까 증강이 안 나왔을 때 먹는 증강이라 B tier. 사실 B tier에서도 그냥 무난하게 살술 이런 거 먹을 것 같지. 이거 너무 도박적인 게 커가지고 진짜 좀 그래.
아쉽긴 해.
S tier죠 이거.
<laughs> 이거 근데 님들 근데 운수전화 이게 골드량이 똑같은 거 알아요 진짜?
말이 안 돼. <laughs> 자, 은수전화 같습니다. 자, 1 곱하기 3 플러스, 자, 2 곱하기 2 플러스 3 곱하기 1이거든요. 네, 10골드죠. 네, 은수저 경험치 10. 아, 네, 똑같습니다. S tier. 이거는 챔피언을 주기 때문에 더 각도도 볼 수도 있죠.
그리고 이성 저걸로 잘 붙어요 생각보다. 페어 있으면 진짜 개사기예요 저거.
네. 협력, 이게, 아, 이거 버그 있어서 이게 3코 3개를 줬더라고.
근데 지금 좋아 A. 저 두 번째 보면 여전히 좋아.
아, 근데 사실 두 번째 먹어도 좋아요. 왜 Y? 지금 3코스트가, 그러니까 빌더 기물론 저게 종이 맞죠? 일단 에코, 니코, 코코 형제들이나 그리고 되게 괜찮은 게 많기 때문에.
뭐 세트 이런 것도 뭐 나중까지 들어가는 그런 국밥들이고, 가끔씩 저기서 뭐 럭스 이런 거 띄워가지고 뭐 갑자기 럭스 reroll deck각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럭스 요네 이런 거 나오면 되게 괜찮아. 지금 3코가 다 활용하기 좋아서 기물들이 되게.
그러니까 배려가 그냥 괜찮아. 그러니까 좋아할 때 어차피 하나도 주기 때문에 최소가 그러니까 좋아할 때 한 개, 그러니까 쓰레기 나온 다 3코 두 개 다 쓰레기 나온다 해도 6골드니까 이렇게 보면 B.
회복구가 너프를 많이 먹었어요.
이게 250이었죠 지난 시즌 같은 경우는 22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이걸로 짜치다 많이. 회복?
저거 근데 저 디스코 트페 할 때 좋아요. 트페 덱 한정하고 또 아리 덱 할 때 그 정도 두 개 덱은 좋습니다.
후전든 S도 하겠다. S 아니야? 응.
후전도 여전히 너무 좋아.
지금 러시 라인을 하진 않지만 여전히 9레벨 갔을 때 메리트도 크기 때문에 괜찮기 때문에 그래서 뭐 S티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또 어차피 이게 구렙 선받자 아무리 확률이 너프 먹었다 해도 여전히 구렙 value deck이 1등 덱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상황 나왔을 때 먹으면 S tier입니다.
그리고 또 생각보다 이게 9레벨 5코스트 확률 선받 확률 2%잖아요.
꼬거나 비슷해요.
근데 이게 2%인데 2%가 아니야. 왜 Y? 이게 4%, 그러니까 이게 9레벨 러시 라인에 안 가게 되면서 4코스트 유닛을 더 많이 사람들이 쓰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4코스트 풀이 많이 차 있으면은 5코스트 선발자가 더 잘 나와요. 그래가지고 2%가 아니야. 좀 더 2%보다 훨씬 잘 나와요. 생각보다 그래도 9레벨 갔을 때도 선발자 갈고 할만하기 때문에 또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표열도 S티어지. 실버 표도 너무 좋지. 너프를 먹었다지만.
시버풀 그냥 살인술사보다 무조건 좋아.
고트잖아.
<laughs> 그냥 너무 사기야.
이거 고트죠? 자,
처음에 짓긴 좀 애매한데 또 내가 연승 상황이라 그 상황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좋아요 지금은.